서로 다른 두 정수 A와 B가 있어요. A랑 B는 달라요. 그런데 A와 B는 정수래요. 어? 삼, 사차 함수의 함수식이 주어져 있네요. A에서 삼중근을 갖고요. B에서 한실근을 가져요. 그럼 이 식을 보고 내가 그림을 그리게 되면 나는 두 가지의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그림이요. 홀롤로 제곱항의 계수가 양수예요. 자, 홀롤롤로 뚫고 지나가면서 접해요. y는 g라는 라인을 그려주세요. 자, 이 점의 좌표 a, 칠이요. A에서 삼중근 갖는 거니까 여기요. b, 칠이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수도 있고, 나예요. 홀롤롤롤로 내려와요. 여기서 삼중근을 가져요. 이렇게. 요 라인의 이름이 마찬가지로 칠인데, 자, 요 점의 이름이 b, 칠, 요 점의 이름이 a, 칠. A에서 삼중근, B에서 실근 하나. 그러니까 이 그림은요, A가 B보다 작을 때에 대한 그림이고요. 이 그림은요, B보다 A가 클 때의 그림이에요. 두 수의 대소에 따라서 그림은 이렇게 두 가지의 그림으로 볼 수 있다고요. A랑 B랑은 다르다고 했으니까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좋아요. 식을 보고 그림 두 가지를 그린 거야. 근데 이제 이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해야 된대. 자, 가라는 조건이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야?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이까지는 뭐하고? 감소를 하고 이부터 양의 무한대까지는 증가를 한다. 그럼 가가 하고 싶은 말은 에프엑스라고 불리는 이 사차 함수는 x는 이에서 뭐를 가져? 극소값을 갖는다. 이 그림에서 보게 되면 여기 이에서 여기서 극소값을 갖는 거고, 여기서 보게 되면 여기서 극소값을 갖는 거지. 괜찮아? x는 이에서 나 극소값을 가져요. 이게 지금 가라는 조건. 맞아요? 자, 그런 상태에서 이젠 나라는 조건을 해석하게 되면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지점 에프티는 영이다. 얘를 만족시키는 나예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순간인데 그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순간이 이보다 클 때는 존재하지 않는데, 이보다 큰 순간에는 존재하지 않는데. 그러면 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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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되는 그 순간은 두 번 존재해. 극소값 하나 가질 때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될 수 있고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될 수 있지. 삼중근이요. 맞아요? 어, 삼중근이 아니지. 어이구 선생님이 어 삼중근 여기는 삼중근이 아니지. 어 쏘리. 눈 크게 뜨고. 자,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되는 순간은 여기서 삼중근 가질 때 한 번, 여기 극값 가질 때 한 번. 이 그림에서 보면 여기서 삼중근 가질 때 한 번, 여기 극값 가질 때 한 번. 이렇게 두 번 존재하는데 맞아요? 이보다 큰 쪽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되는 순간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괜찮아? 그러면 나는 이보다 큰 순간에서 지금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되는 순간이 존재하잖아? 그러니까 이때는 안 된다는 거지. 이 그림은 안 돼요.
이보다 큰 쪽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되는 순간 삼중근을 가질 때 있어요. 그럼 결국 아, 요 그래프겠다. 개형을 확정진 거야. 나라는 조건에 의하여. 그치? 내가 다루려는 건 이 그림이에요. 그때 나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될 때 만족시키는 서로 다른 모든 실근의 합의 최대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게 문제거든요. 자, 그러면 이 그림을 선생님이 다시 한번 떼어다가 좀 크게 한번 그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칠이에요. 삼중근 가질 때 이 점의 좌표가 A, 칠이에요. 이 점의 좌표가 B, 칠이에요. 가라는 조건에 의하면 이에서 나는 뭐를 가져요? 극소값을 가져요. 그치? 맞아요. 그럼 얘들아 잘 들어. 야, 비율에 의하면 비율에 의하면 삼 대 몇이어야 되는 거지? 일이어야 되는 거야. K는 지금 길이야. 길이를 나타내는 상수라고. 그치? K는 그러니까 영보다 지금 뭐한 상태야? 큰 상태야. 길이를 내가 삼 케이케이라고 표현한 거야. 삼 대 일에 대한 비율관계. 그런데 얘들아 봐봐. A와 B가 무슨 수여야 된다고? 도와줘. 정수여야 된대. A와 B가 무슨 수? 정수여야 된대. 그치? 그러면 B라고 불리는 나는 뭐로 표현할 수 있어? 길이 K로 표현하게 되면 이 마이너스 K로 표현할 수 있고 이 플러스 K라고 표현할 수 있고, 나예요. 이 A라고 불리는 값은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 이 마이너스 삼 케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 맞지? 근데 우리들이 정수여야 해. 맞아? 그럼 K는 무슨 수여야 될까? 도와줘. 자연수여야지. K도 정수여야 되는 거니까. 맞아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길이를 K라고 놓는다면 이 B는 이로부터 오른쪽으로 K만큼 간다. 이 플러스 K. A는요, 이로부터 왼쪽으로 간다. 이 마이너스 삼 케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 A, B가 정수여야 해. K는 양수여야 되거든. 길이를 나타내는 값. 근데 얘네들이 정수가 되려면 K는 무슨 수? 자연수여야 된다는 거지. 자, 너한테 묻는 답이 뭐야? 답. 답이 뭐냐고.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되는 순간 얘를 만족시키는 모든 실근의 합을 물어. 아니, 접선의 기울기는 여기 삼중근일 때 빵이 되고 접선의 기울기는 이거 극합 가질 때 빵이 되는 거 맞지? 그러니까 너한테 지금 묻는 거. 아, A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되고 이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되는데 얘를 만족시키는 모든 실근의 합이 난데 얘 무슨 값을 묻는다고? 최대 값을 묻는다고요. 괜찮아? 이해됐어요? 그러면 A라고 불리는 것을 K로 나타내게 되면 나는 이 마이너스 삼 케이였다고. 내가 몇 마이너스 삼 케이? 이 마이너스 삼 케이였다고. 그럼 너한테 묻는 것은 우리들의 합 사 마이너스 삼 케이의 무슨 값을 묻는 거야? 최대값을 묻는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됐니? 그러면 K는 자연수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최대값은 뭐야? K가 몇일 때 갖는 거야? 일일 때 갖는 거지. 맞아요? 그러니까 그때 최대값은 K 대신 여기다 일을 집어넣으면 답은 무엇이 되겠다? 일이 되겠습니다.